이번 시간에는 골키퍼 없이 일곱 명의 코트 플레이어로 경기를 하는 동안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들에 대한 올바른 규칙 적용 및 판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많은 규칙이 추가되고 보완되었는데 본 규칙은 신설된 규칙 중 하나입니다. 골키퍼 없이 코트 플레이어로만 경기를 할 수 있는 룰이 신설되면서 다양한 전략 및 전술이 생겨났고 이에 대한 새로운 규칙 및 판정 기준도 마련되게 되었습니다. 그럼 영상을 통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ventually plays it straight into the hands of a Brazilian defender. Ball over the top, and that's gonna be a penalty, I think. Yeah, inside defending by Bohm.
비어있는 골대를 향해 던져진 슛을 막기 위해 수비수가 골 area 안에 들어가 볼을 쳐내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칠미드로와 함께 해당 선수에게는 가중처벌이 주어집니다. 또 골 area 안에 들어간 수비수가 직접적으로 관여는 하지 않았지만 공격수의 시야 방해, 볼의 진로 방해 등 상대 공격에 있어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다고 판단했을 경우에도 칠미드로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최수지 돌파!
아, 열렸어요.
득점됐어요.
그렇습니다. 득점으로 바로 이어집니다.
한 명 부족한데요. 아, 이번에는 유서정이 막았습니다만 referee time 이 분만 퇴장이 주어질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러한 장면은 국내 리그 경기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데요. 드로우 오프 시 비어있는 골대를 향하여 직접 슈팅을 시도했는데 수비수가 골 area 안에서 이를 쳐내고 있습니다. 이 역시 칠미드로와 함께 수비수에게는 가중처벌이 주어집니다. 골키퍼가 없는 상황에서 칠미드로가 주어지는 특수한 판정 기준도 존재합니다. 코트 플레이어로만 경기를 진행하던 공격팀의 패스를 수비수가 가로챈 후 곧바로 비어있는 상대 골대를 향해 슈팅을 시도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상대 선수가 반칙으로 저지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칠미드로가 주어지며 반칙의 강도에 따라 처벌이 달라집니다. 다음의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의 슈팅 후 이를 리바운드한 수비수가 재빨리 비어있는 골대를 향해 슛을 시도하였고 이 과정에서 상대 선수가 밀어 넘어뜨리는 반칙을 범하고 있습니다. 역시 칠미드로와 함께 반칙에 대하여 처벌이 주어집니다. 이 두 상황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점은 칠미드로를 얻어내기 위해서는 경기장에서 위치와 관계없이 볼을 소유한 선수가 골대를 향해 직접적인 슛의 시도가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드리블이나 패스 상황에서 이와 같은 상황이 발생했다면 골대가 비어 있더라도 칠미드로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럼 비어있는 골대를 향해 던져진 볼이 공중에 있을 때 수비팀에서 교대 위반이 발생한다면 어떤 판정이 내려질까요? 다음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나요? 상대 골키퍼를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볼을 잡은 공격 선수가 재빨리 슛을 시도했고 볼이 공중에서 날아가는 동안 상대팀에서 교대 위반이 발생했습니다. 이를 인지한 기술 임원이 휘슬을 불었고 볼은 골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즉, 볼이 날아가는 과정에서 룰 위반이 발생했을 경우인데요. 이 경우에는 결과에 따라 최종 판정이 결정됩니다. 영상처럼 볼이 들어갔을 경우에는 칠미드로가 선언되고 골대를 벗어났을 경우에는 프리드로가 선언됩니다. 물론 교대 위반을 범한 선수에게는 즉시 이 분 퇴장이 주어집니다. 이상으로 골키퍼 없이 일곱 명의 코트 플레이어로 경기를 하는 동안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들에 대한 올바른 규칙 적용 및 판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